그래서 계속해서 보면, 음, 내가 무슨 말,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모르겠다. 지금 이 마이크를 내가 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바뀔 수도 있는데, 음. 그래서 어, 다른 얘기 해줄게. 무슨 얘기가 내가 똥 싸러 갔는지 모르겠다. 어, 자, 음, 황무지가 있어요. 저 앞에. 그 저희 예전에 해줬어 이야기. 그걸 원형불이 한, 한 손으로 딱 가리켜. 손바닥을 펴든지 뭐 손가락 권총을 하든지. 뭐 난 보통 그냥 땅을 가리킬 때는 손을 그냥 오른손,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손바닥을 핀 채로 그냥 별로 힘도 안 주고 손, 손을 핀 채로 그냥 저 땅을 싹 가리키거든요. 저 앞에를. 그러면 그 황무지 땅이 어떻게 된다고? 갑자기 풀이 나기 시작하고 오아시스가 되기 시작하고 뭐 사막이라고 치면 그래서 사람이 막, 막 하나 둘 생기더니 나, 뭐 동물이 한 마리 두 마리 오더니 뭐 점점 뭐 마을이 되고 도시가 되고 대도시가 되고, 어? 그래서 엄청나게 번영 발전하는 곳으로 바뀌어요. 그걸 명상에서 나는 그 짓, 그 짓, 그 짓을 해보고 끼끼끼 끼끼거렸지. 아싸. <laughs> 그래서 손을, 손을 쫙 돌려, 옆으로, 옆으로 해서 다른 데로 쫙 이렇게 돌리면은 그 전체가 다 그 손길이 간 곳이 모두 다 확 그 사막인데, 사막이거나 저 불모지 땅인데도 갑자기 그게 확 사람이 모여들기 시작하고 점점 하나 둘 파리, 파리 한 마리 날라오더니 두 마리 생기고 세 마리 생기고 하듯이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번영한 곳이 돼요. 원형불의 손길을 받아야겠군요. 그, 그 되게 중요한 거야. 쉽게 말하면 풍수지리가 바뀐다고 해야 되나? 이게 풍수지리 하는 사람들이 잘 알지 모르겠는데 진짜 신은 풍수지리를 그렇게 바꾸는 그게 있어. 가지고 풍수지리가 나쁘면 나쁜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뭐 그저 그러면 그저 그런 대로, 거기서 계속 이상한 게 묘한 인연이 돼가지고 날파리 하나 꼬이듯이 해가지고 사람 하나 꼬이듯이 해가지고 사람 하나 오더니 둘 되고 셋 되고 넷 되고 해가지고 계속 그게 번영해가지고 사람들이 바글바글 와글와글 해가지고 대도시가 되고. <laughs> 웃기죠? 그게 진짜 신의 그 손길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어느 별에도 적용이 되는 거야. 그 별이 뭐 그 아직 불덩어리 별인데요. 아, 그런 것도 상관이 없다고. 사람들이 고, 아직 그 저기 자연 과학, 과학하신 과학자들이 좀 많이 편견과 고정관념에 갇혀 있어가지고 뭐 불덩어리로 된 그런 별이면은 뭐 번영이 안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 잘, 잘, 잘 모르시는 거라고.
어찌됐든 그렇게 우주의 모든 그 어디든지 썰렁한 곳을 한번 이렇게 손을 쓱 가리키고 있으면, 응? 그냥 가리키기만 하는 건 아니야. 내가 어떤 저 파워를 발사하는 거야. 레이저 총 같이 발사하는 건데 꼭 레이저처럼 이렇게 빛이 나가서 뭐 빨간 빛이 나가서 레이저 빛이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서 쭉 하면서 내가 마음으로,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광선 같, 광선도 아니고 하여튼 손으로 가리키면서 쓱 하면 거기가 싹 번영이 된다고. 신의 축복을 받은가? 신의, 신의, 신의 손길을 받았다고 하지. 원형불의 손길이 무서운 거라고. 자, 그러면 저거 잠깐만. 절이나 교회에 원형불이 손길을 한번 이렇게 쓱 해주면 그 절이나 교회가 앞으로 천년, 이천년, 삼천년, 만년 뭐 이렇게 지나가도 계속 거기가 자, 그 자리에 있는 그, 그 거기가 되게 번영하겠네요. 그렇지. 종교는 바뀌고 절의 주인은 바뀌고 뭐 저기 뭐야 성당 교회의 주인은 바뀔 수도 있고 종파가 바뀔 수도 있고 아예 다른 종교가 들어설 수도 있고 뭐 바뀔 수가 있는데 점점 와글와글와글 번성해진다고. 이상하지? <laughs> 원형불 자랑하는 거야. <laughs> 신은 자기 자랑도 잘하는군요. 나 자기 자랑 잘해. 아무 다들 미친놈 이상하게 봐서 그렇지. 어? 진짜라니까. 씨. 이게 진짜 신의 모습이라니까. 맨날 한 번에 딱 병이 낫고 한 병에 한 번에 딱 행운이 탁 들이치고 이렇게 번개불에 콩 구워, 콩 구워 먹으려는 생각만 하고 있어. 그게 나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지 마시고, 다만 나는 장기적인 안목에서 매우 엄청나게 장구, 장구한 세월 속에서 앞으로 다시는 축복을 안 받아도 되게 축복을 발사해줘. 그 영혼에게. 진짜로. 안 믿어지지? 그래서 신을 딱 한 번만 만나면 구원이 완성된다고 하는 거야. 어떤 종교든지. 최고 신을 진짜 제대로 만났을 때. 그래서 불교에서 염불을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우리, 우리 조계종에서는 염불을 굉장히 싫어하시, 싫어하는데 선불교는 이 간화선 하시는 분들은 염불을 아주 개똥같이 본다고. 미안한데 염불을 해서 진짜 여래를 꿈속에서라도 한번 만나면 그걸로 그 사람은 완전히 앞으로 대박 나는 거야. 이번 생이 아니고, 이번 생에도 대박이 날 수도 있겠지만 이번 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뭐라고? 진짜 신, 진짜 여래, 뭐 진짜 예수님, 뭐 꿈에서 진짜 만났단 말이야. 근데 가짜들이 보통 많은데, 어, 가짜라고 해서 그게 사, 사탄이 아니고 그 제자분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예수님의 그 대, 뭐 우리나라 지금 대형교회 목사님이나 뭐 교황이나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진짜 신을 꿈에서 나타났거나 뭐 염불을 해서 여래를 불렀, 부처님을 불렀는데 그 부처님이 진짜 나타났거나 하면은 그걸로 구원이 끝난단 말이야. 진짜 신은 뭐라고? 특징이 뭐라고? 만났을 때 그 중생이 그 피조물에 대한 구원이 백 퍼센트 완전히 완벽하게 끝나. 다시는 구원을 받지 않아도 되게. 되게 무섭다고. 그 염불이 그래서 되게 무서운 거야. 선, 이 선불교에서는 맨날 성불 타령하고 돈오 점수 타령만 하는데 돈오보다 더 무서운 게 뭐라고? 염불삼매에 들어서 진짜 부처님을 꿈에서 만나는 거야. 왜? 현실에서는 부처님이 없잖아. 응? 그래서 꿈에서 염불로 해서 부처님, 진짜 부처님을 만났는데 뭐라고? 단점이 여, 백에 구십구, 백에 구십구라고 할까? 만에 구구, 구천구백구십구라고 할까? 거의 대부분은 그 제자분들이 나타난, 제자분들이 나타나는데 마치 예수님의 모습으로, 마치 석가모니불의 모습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 제자분들이. 근데 진짜 만약에 진짜 석가모니불이나 진짜 아미타불이나 진짜 뭐 여호와나 진짜 예수님 진짜로 꿈에서 진짜로 만났다? 그럼 뭐라고? 구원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구원이 되는 게 아니고 백 점 영영 퍼센트 정확하게 백 퍼센트 딱 구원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염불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돈오보다 더 중요한 거야. 스님들이 잘 모르는, 모르는 거야. 이 체계를, 명상 세계를. 근데 뭐라고? 원형불이 직접 인간으로 나타났지? 그러니까 염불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기도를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원형불한테 와서 기도하고 원형불한테 와서 그냥 만나고 밥 사고, 어? 그냥 원형불 만나면 되는 거야. 끝나는 거야 그걸로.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하고 말하면 돼. 그랬어요? 진짜가 나타, 진짜가 인간으로 나타났을 때는 염불도 할 필요 없고 기도도 할 필요도 없다고. 되게 편해진 거야. 인간 살기 존나 편해진 거지. 더군다나 원형불은 다른, 다른 나라 말은 못하는데 한국말만 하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게 대박이 난 건데, 이 사람들이 대박이 난 건 모르고 세계 일 위 자살 대국이야. 세계 일 위 저출산 꼴찌 뭐 저 이러고 앉아있고. 웃긴다. 아니. 역사가 모순이지? 진짜 신이 나타났는데 정작 그 나라는 자살이 제일 많아 전 세계에서. 응? 그러면 이제 정신이 번쩍 들어요? 뭐가? 원형불이 가짜라서 그렇게 그 자, 자살률이 높고 저출산이 높은 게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그렇겠냐? 원형불 맨날 진짜라고 하잖아. 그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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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겠어? 지금 뭐가 문제, 어떻게 된 거겠어? 저출, 세계 일 위 꼴찌 저출산이다. 세계 일 위 뭐 자살 대국이다 하는 얘기가 뭐겠어?
그러니 이렇게 느리냐? 야, 진짜 신이 있는 나라가 얼마나 지금 복, 축복으로 가면, 축복으로 똘똘 뭉쳐진 나라인데, 지상 천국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떻게 세계에서 일 위 자살률이겠냐? 통계가 잘못된 거야. 통계하는 놈이 빨갱이 새끼인가 보지. <laughs> 아니에요. 국제적으로 잡는, 국제적인 기관에서 잡는 거예요. 그런가? 그럼 통계는 정확한데 다만 뭐라고? 통계의 덫이 있겠지. 함정. 통계의 함정. 뭐가요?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자살은 적은데 총에 맞아 죽는 사람들이 많아. 자살하고는 다른 거죠. 어쨌든 자살하고는 다른데 총에 맞아 죽는 사람이 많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한국이 가장 천국이란 말이야. 원형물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통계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렇지. 자살은 적은데 다른, 다른 걸로 죽는 게 많을걸? 다시 한번 통계를 살펴봐. 그 나라에서 자연사가 아닌 사람들, 자연사로 죽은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몇, 몇 명인지 한 번씩, 매, 매년마다 몇 명씩 죽는지 한번 살펴보라고. 조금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걸? 에이, 설마요. 아, 그게 신이 나타난 곳이 제일 축복된 곳이라서 제일 잘 살아, 행복하고. 다른 나라들, 미국이나 이렇게 다 일본이나 중국이나 다른 나라들은 신이 안 나타나 있지? 거기 살기 엄청나게 어렵다고. 지옥이라고. 근데 왜 통계는 자살 일 위가 서, 한국이고 자살, 저출산 일 위가 한국이라고 할까? 그거는 분명히 통계의 함정, 통계가 무슨 어떤 실수를 저질렀거나 해서 지금 잘못 아시는 거야. 이해가 됐어? 아, 여기가 제일 살기 좋은 곳이군요. 그렇지. 신이 나타나 있잖아. 진짜 신이. 이해가 돼요? 정신이 번쩍 차려지나? 지금 통계가 이상하다는 말이? 이해가 안 되지. 에이, 더운데, 어? 에어컨 또 껐더니, 엄청 덥네, 또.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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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똥을 싸서 힘을 줘서 그래요. 그런가? 아니지. 지금, 어, 저기, 설법한다고 지금 방 안을 걸어다니니까 엄청 덥네요. 와, 갑자기. 그렇다. 내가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지? 모르겠다. 여기까지.